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민재입니다. 저는 지금 이공이삼 에스에프에이더블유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산업자동화 부문의 유니콘 기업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로크웰 기업의 담당자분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네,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우선 간단하게 자기소개 그리고 기업 소개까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아, 저는 아, 로크웰 오토메이션에서 아, 소프트웨어 컨트롤을 담당하고 있는 권호혁 이사고요. 저희 로크웰의 솔루션을 직접 소개하고 또 제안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저희 회사도 지금 최근에 자동화를 제공하는 토탈 솔루션 회사고요. 최근에 이런 스마트 팩토리의 어떤 흐름에 맞춰서 최근에 급속하게 성장을 해서 대략 글로벌하게는 십조 정도의 그 매출을 올리고 있고요. 한국에서도 한 사오십 년 정도에 대한 그 업력을 가지고 지금 서비스를 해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로크웰이라는 기업의 주력 산업이 이 인더스트리 사 점 영에 있어서 핵심적인 부분이잖아요.
네네.
정말 많은 기대가 되는 기업인데 이 회사의 미래 비전이 너무 궁금합니다.
아, 저희는 일단 어, 하나의 캐치프레이즈가 있는데요. 그걸 어, The Connected Enterprise라고 하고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모든 거는 연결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스마트 팩토리가 되고 있는 것들의 환경을 보면 하나의 데이터가 정보화돼서 이렇게 서빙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 그런 것을 통해서 로크웰이 서비스를 한다고 하는 캐치프레이즈를 두고 궁극적으로는 고객이 아, 생산성 향상, 그다음에 지속 성장을 아, 목표로 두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예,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실제 솔루션을 가지고 서빙을 하는 것을 회사의 비전과 어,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아, 네. 이런 초연결 시대의 유망주인 기업인 만큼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현장에 지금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네.
그중에서도 이 제품 하나만큼은 꼭 자랑하고 싶다 하시는 제품이 있을까요?
네네. 로크웰이 어, 피엘씨 제조 쪽에 어떤 컨트롤에 많은 이렇게 역량이 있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 최근에 하는 것들은 소프트웨어 많은 부분을 흡수해가지고 어, 어떤 생산성 향상이라든가 유연성을 확대하는 솔루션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크게 하나로 에이알, 브이알 솔루션을 들 수 있습니다. 에이알은 쉽게 말해서 증강현실, 브이알은 가상현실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제 브이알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흔히 말하는 여러분이 말하는 디지털 트윈, 아, 실제 공장을 내가 가상으로 꾸며놓고 그거에 대해서 이게 어느 정도 capa가 될지 어떤 문제가 있을지 그거를 단순한 어떤 운영 레벨이 아니라 디자인 레벨까지 들고 와서 디자인 레벨을 더 심하게 얘기하면 피엘씨 레벨, 전기에 대한 에뮬레이션까지 가능하게 하는 솔루션으로 갖고 왔고, 제가 진짜 아, 이, 이래서 이런 거였구나라고 하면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하지만 정말 놀랍게도 이런 기존의 주력 제품을 뛰어넘는 또 신제품이 출시가 됐다고 하죠.
아, 네.
어떤 제품인가요?
아, 신제품을 얘기하기 전에 하나 좀 터치 드릴 게 있는데, 이런 솔루션이 기본적으로 공장 단에는 on-premise라고 해서 현장 단의 솔루션이 다 곳곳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실제로 협업해야 되고 그다음에 시간을 세이브해야 되는 부분에서 좀 제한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풀어낼 수 있는 게 클라우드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로크웰은 이런 클라우드 솔루션에 방점을 두고 지속적으로 저희가 제품을 출시하고 있는데, 어, 시작은 저희가 이 보전 레벨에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운영을 넘어서 디자인 레벨까지 올라왔어요. 어, 혹자는 이 디자인이 뭐 이렇게 대단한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이 자동화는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전문가만 하는 영역, 배워서 하는 영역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런 클라우드 베이스의 디자인 솔루션은 쉽게 말해서 공동 협업을 하고 시간을 아끼면서 뭐 흔한 우리 예난 엑셀 툴 다루는 수준으로 scalability나 기술 수준을 좀 용이하게 하면서 협업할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든 거고요. 엑셀 수준에서 협업하고 시간을 세이브해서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 있다는 거는 사실 하나의 새로운 시작이고요. 그 여기에 로크웰은 방점을 두고, 어, 한층 더, 어, 어드밴스된 클라우드 베이스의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것들이 아마 저희가 꼭 오늘은 좀 얘기하고 싶었던, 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정밀한 솔루션을 제시를 한다니까 너무 기대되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이 로크웰이 지향하는 스마트 팩토리가 있다면 어떤 개념으로 정리할 수 있을까요?
아, 로크웰이 생각하는 스마트 팩토리는 고객분한테 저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단 큰 그림을 그리세요. 오늘 당장 갈 수는 없어요. 하지만 큰 그림을 그리셔야 되고, 그래야지만 내가 올바른 곳에서 시작을 할 수 있고요. 그 큰 그림의 시작점이 플랫폼입니다. 스마트 팩토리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플랫폼을 구현할 것이냐, 그걸 틀을 만들어 놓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로크웰이 말하는 스마트 팩토리는 일단, 어, big picture를 그리시고, 어, 플랫폼을 잡으, 잡으셔라. 이게 첫 번째 메시지고요. 규모에 맞게 투자의 적합성인 것을 해서, 어, 어드밴스드하다, 내가 원하는, 어, 공장으로 가는 거를, 어, 말씀드리고, 그런 modular modular 하는 것들, 것들에 대한 로크웰의 그런 솔루션들이 있으니까 한번 같이 만들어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 로크웰만의 스마트 팩토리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이 스마트 팩토리의 가장 큰 장점 하면 바로 생산성의 향상이 있잖아요.
네네.
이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로크웰 제품만의 차별화된 포인트가 있을까요?
이 제조 쪽을 생각하시면 기본적으로 생산성 향상에 대한 거는 하드웨어를 많이 생각을 하세요. 저희가 방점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사실은 digital transformation이거든요. 쉽게 여러분들이 아, 생각하는 거는 예측 보전이라고 흔히 얘기하시는 것들이 저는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크웰의 제품들은 그러한 예측 보전을 하기 위해서에 대한 중요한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걸 중요하고 생각하고요. 즉, 예, 정보라고 우리가 흔히 저희가 얘기를 하거든요. 이것들을 뽑아내서 이것들을 실제 빨리 의사결정할 수 있는 형태의 reporting, 혹은 그걸 넘어서서 바로 의사결정할 수 있는 툴, 형태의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것들을 저희가 digital transformation의 핵심 중에 하나로 생산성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참관객분들께서 현재 부스를 방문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네.
이 참관객분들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 제가 지금 이 클라우드 솔루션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을 좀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아, 여전히 내 공장에서 이것들을 해야 돼? 나는 불안해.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전히 있다는 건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항상 어떤 두려움이 있어서 어려움이 있어서 이렇게 주저하시기보다는 실제 적용을 하시면서 어려움을 풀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냥 하라는 게 아니라 실제 내가 검증할 수 있고 솔루션을 적용할 수가 있거든요. 좀 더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도 정수기를 쓰는데 제 정수기는 매달 이렇게 어드밴스드 돼요. 저는 예전에 얼음도 안 나왔는데 이제 얼음도 나오는 정수기가 되고, 근데 그걸 쓸 때 전혀 전 이제 거부감이 없거든요. 구독 경제라고 하는 것들, 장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투자를 최소화할 수 있고 항상 new로 관리할 수 있고요. 그래서 서비스를 계속 받고 있는 거잖아요. 아, 이런 장점들을 생각해 주시고 실제 좋은 기술의 솔루션들을 내 공장에 아, 받아들여서 실제 이것들이 도움이 되는 형태로 전개가 되었으면 하는 어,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어, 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담당자님과 함께 산업자동화 기업 로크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전도유망한 기업임에 정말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앞으로 로크웰의 활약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